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미인이란 무엇인가 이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인은 우리 주변에 늘 있는 것 같죠. 예, 텔레비전을 봐도 미인이 있고, 압구정동에 걸어가도, 버스를 타도 지하철을 타도 미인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미인은 실재하지 않습니다. 실제 존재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왜 그러냐면 미인은 우리 뇌가 만들어낸 그런 우리의 관념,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 머릿속에 생각으로 존재할 뿐 현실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떤 얼굴이 눈앞에 나타나면 우리 뇌에서 괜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러면 그 얼굴을 가진 여인을 우리는 미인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미인은 여자에게 한정해서 하는 말입니다. 사람 인자가 붙었지만 그거는 남자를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각자의 뇌의 상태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머릿속의 미인상도 다 다른 겁니다. 네, 100이면 100, 1000이면 1000, 다 머릿속에 다른 얼굴을 가지고 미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미인이라는 것을 뭔지 정답을 내릴 수 없군요. 예, 그래서 미인을 연구해봤자 정답을 내릴 수 없습니다. 그 대신 알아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미인은 실재하지 않고 머릿속의 관념이기 때문에 이 얼굴이 미인인 것이 아니라 이 얼굴을 미인으로 보는 그 시대, 그 사회, 그 개인의 눈을 알아낼 수 있는 겁니다. 미모관, 미인관을 알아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인은 없습니다. 그러나 미인관은 있습니다. 이 미인관이 바로 시대적 미인, 개인적 미인이라 이렇게 이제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제가 1976년부터 7년, 8년, 3년간 미스코리아 결선 진출자 126명의 얼굴을 32군데 측정을 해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국인 평균 특징과 또는 전통 미인형과 미스코리아 이런 얼굴을 비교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상당히 의미 있는 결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게 신문에 나가니까 많은 분들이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지고의 정신적 가치인데 이런 것을 자로 재서 숫자로 규정한다는 것이 온당하냐, 이렇게 반감을 가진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연구를 계속 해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 미인은 미스코리아들이죠. 얼굴 길이가 평균치가 186mm였습니다.
예, 그런데 이마 높이, 미간에서부터 코 길이, 코 밑에서 턱까지 상안, 중안, 하안 길이를 재보니까 평균이 62, 62, 62mm로 딱 1대1대1 등비를 갖는 겁니다. 예, 여기서 벗어난다고 해서 미인이 아니라 그 말은 아니죠. 이런 얼굴을 우리 한국인이 미인으로 본다. 자, 미스코리아에 나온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죠? 아, 옆에서 너 참 미인이다 이렇게 인정을 해줬고, 본인도 아, 나 미인인가 봐 이렇게 생각하게 됐고, 또 대회까지 나와서 뽑힌 사람들이잖아요. 전국 규모의 대회에서. 예, 그러니까 그러한 눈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다는 말이죠. 이분들의 얼굴의 가로 세로로 비를 재보니까 가로가 1일 때 세로가 1대 1.3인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학교 앞에 식품점에서 계란 한 판을 빌려다가 계란을 재봤더니 계란의 종축과 장축이, 단축과 장축이 1대 1.3인 겁니다. 우리가 계란형 미인이다 이런 말을 해왔는데 그게 바로 미스코리아의 비율 1대 1.3이었고, 이게 바로 한국인 얼굴 가로 세로비 1대 1.3, 한국인 여자, 그리고 충청북도 안터 고인돌에서 나온 얼굴 조각, 예, 이게 바로 1대 1.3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얼굴을 만드는 비율 중에 1대 1.3이라는 것이 우리 한국인 얼굴을 만드는 중요한 어떤 요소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된 거죠. 그래서 아, 수치화한다는 것이 꽤 의미가 있는 거구나 이런 걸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모든 현상은 계량화해서 설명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굳히게 됐습니다. 자, 미인관은 미인은 없지만 미인으로 보는 눈은 있기 때문에 그 미인으로 보는 눈은 미술사적으로는 세 가지 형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60억 개의 미인관이 있죠. 그렇지만 이걸 이제 학문을 위해서는 분류를 해야 되니까 미술사적으로 분류를 해보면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스 초기를 아르카익 시대, 아케익 시대라고 그러죠. 이것을 한자로는 고졸기라고 합니다. 이 고졸기에는 이마가 상안이 85, 중안, 미간에서부터 코밑까지를 100으로 볼 때 턱이 오히려 더 커서 102 내지 108 정도가 되는 턱이 큰 형을 미인으로 봤던 겁니다.
중기인 클래식 시대에는 100대 100대 100, 그래서 이마가 92, 하안이 92까지, 요게 미술사적으로 고전기에 이런 조각들이 많이 나옵니다. 말기인 헬레니즘 시대에는 86대 100대 86으로 이마도 낮고 턱이 작은 이런 형이 많이 조각되고, 그래서 이런 형을 미인으로 보는 거고, 미모관이 세 가지 유형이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면 그리스 사람들이 이렇게 변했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때나 지금이나 그리스 사람들은 이런 형이 지금도 있고, 이런 형이 지금도 있고, 이런 형이 지금도 있습니다. 근데 미인으로 보는 관점만 바뀐 거예요. 그래서 초기에는 이런 형을 미인으로 보다가, 이런 형을 미인으로 보다가, 이런 형을 미인으로 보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이런 형을 미인으로 보던 시대에는 이런 형을 미인으로 보는 사람이 아주 없느냐? 그렇지 않아요. 이런 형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한국에서도 노인들은 이 턱이 큰 형을 아직 좋게 봅니다. 70대, 80대들은 턱이 큰 형을 좋게 봅니다. 그 다음에 50대, 60대들은 고전기형을 좋게 봅니다. 근데 지금 젊은 사람들은 동안 열풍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턱이 작은 형, 미술사적으로 보면 헬레니즘형 미모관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한국 사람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이 세 가지 형이 예나 지금이나 똑같이 존재하지만 우리의 관점만 이렇게 바뀐 거죠. 제가 미인이 100명 중에 몇 명이나 미인으로 보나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30년 전에는 약 14% 정도, 100명 중에 14명 정도는 누군가 미인으로 봅니다. 그러나 그 14명이라고 하더라도 이 집단에서 꼴찌였던 사람에 대해서, 그런 얼굴에 대해서 저쪽 집단에서 한 개인에게는 1등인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통계적으로 14라는 의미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1등이니까. 2008년에는 약 23% 정도로 미인이 많아졌습니다. 이런 추세로 가게 되면 100년 후에는 50% 정도 되겠죠. 물론 이때 조사하는 얼굴들은 모두 성형수술을 받지 않은 얼굴입니다. 성형수술 받은 것까지 포함하면 훨씬 많이 늘어날 겁니다. 역산을 하게 되면 100년 전 조선시대에는 8% 정도로 매우 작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미인이 많아진 거죠. 그럼 미인이 많아지는 이유가 뭘까요? 첫째는 영양상태의 호전이죠. 영양상태가 일생 동안 고르게 되면 얼굴뼈 22개가 한 번에 똑같이 자라는 게 아니고 자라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 시기에 영향을 받지 않게 되는 거죠. 영양 상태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골고루 다 잘 자라게 되니까 비율이 자연스럽게 된다. 그래서 미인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 다음에는 뭐 요즘에 스트레스가 많다, 고생되다 다들 엄살을 떨지만 어쨌든 옛날보다 정서적으로 유연하게 됐습니다. 고생을 덜하니까. 그래서 표정미가 부드럽게 된 겁니다. 그것도 미인이 증가한 이유가 됩니다. 그 다음에는 무엇보다도 민주화에 의해서 다양성을 존중하게 됐기 때문에 그래서 미모관이 넓어진 거죠. 그전에는 피부가 까무잡잡하면 미인축에 들지 못했지만 그러나 지금은 건강 미인이구만 이렇게 미모관이 넓어진 겁니다. 그래서 미인이 늘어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또 한 가지 변수가 있는데 미인은 사회적 진화를 합니다. 말하자면 미인이 아기를 더 많이 낳습니다. 결혼의 우위를 차지하기 때문이죠. 그 사회가 어떤 미모의 특징에 주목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조선시대 같으면 달덩이 같은 얼굴이 미인이다. 여기에 주목을 하는 겁니다. 그럼 그 특징을 가진 사람이 자손을 많이 낳게 됩니다. 결혼에 유리하게 되니까. 그런 그 유전자를 가진 자손은 더욱 더 선택에 유리하게 되니까 그런 특징이 그 사회에 더욱 첨예화가 돼서 그 사회에 남는 비율이 커지게 되는 거죠. 원래 일본인과 한국인은 그렇게 다르지 않죠. 원래 한국인이 일본으로 건너가서 일본인이 됐으니까. 그런데 지금 일본인과 한국인은 꽤 많이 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서는 이런 얼굴을 미인으로 보는 역사가 500년 이상 계속이 됐고, 물론 500년 전 에도시대 이전에는 달랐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300년 전 동안은 300년 동안은 이런 얼굴을 미인으로 봤기 때문에 그동안에 일본인 얼굴이 어느 한쪽 방향으로 변화한 겁니다. 우리 한국인은 이런 얼굴이 사실 많지 않은데 이 얼굴 쪽으로 변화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본인과 한국인 인상이 꽤 달라 보이게 된 거죠. 이런 것은 미모관, 미인관이 영향을 미친 겁니다. 그러니까 원나라 사람, 몽골족이나 우리 한국인이나 일본인이나 사실 다르지 않아요. 또 지금도 평균치를 내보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머릿속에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문화로 나타나는 미인도는 이렇게 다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화를 연구할 때 무엇을 미로 보는지 미적 가치를 추출하고자 할 때는 이런 연구가 우리에게 단서를 제공하는 겁니다.
자, 또 재밌는 실험을 한 가지 해봤습니다. 미모관이 변덕이 많다. 그 말을 설명할 수 있는 예죠. 자, 장차 며느리를 맡고자 하는 시어머니 감들에게 어떤 얼굴이 며느리감으로 좋으냐라고 설문조사를 했더니 이런 얼굴이 1등으로 뽑혔습니다. 이제 그런 며느리감들 얼굴을 뽑아서 컴퓨터 처리한 얼굴이죠. 그렇게 해서 만든 얼굴입니다. 그런데 그 시어머니감들의 아들, 혼기에 닥친 회사원 남자들을 대상으로 어떤 얼굴을 아내로 맞았으면 좋겠느냐 물어봤고, 그 얼굴들을 모아서 합성을 했더니 이런 얼굴이 됐습니다. 시어머니 짜리들은 이런 얼굴은 며느리감으로 좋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혼기 닥친 총각들은 아유, 아무래도 이 얼굴의 부인을 맡고 싶지, 이런 얼굴은 그렇게 1등으로 뽑지 않습니다. 이분들이 나중에 시아버지가 되고 또 시엄마가 됐을 때는 또 생각이 달라질 겁니다. 이렇게 미라는 것은 일정하지 않고 절대미도 없고 변덕이 심하고 처지에 따라 바뀌고 이럽니다. 더욱이 누구나 미인이 되고 싶어 하죠. 또 많은 사람들이 미인과 함께 있고 싶어 하죠. 그렇지만 교육적으로는 항상 미인은 경계의 대상입니다. 미인 쫓아다녀라, 미인을 열심히 섬겨라, 이렇게 주위에서 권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미인이라는 것은 종잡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종잡을 수 없죠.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준을 정해서 그 기준을 추구해야 되는 거죠. 그게 뭘까요? 미적 가치입니다. 무엇이 가치 있는 아름다움인가? 이걸 생각하게 해주는 것도 바로 미인 얼굴의 한 가지 기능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미인이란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미인 얼굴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